안녕하십니까, 겜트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오늘은 제가 방송에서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은 저의 근황과 소소하게 일상을 공유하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있는 곳은 서울의 대학로 뒤에 있는 낙산공원인데요. 갑자기 브이로그로 여기 와서 뭐하는 거냐 라고 물으신다면 제가 지금 들고 있는 맥도날드 세트를 처리하기 위해 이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 오늘 대학로로 학교 동아리 활동 와서 받은 건데 이거 가지고 버스 타기 뭐해서 여기 낙산공원에서 먹고 갈 계획입니다. 어... 엥, 그러면 그냥 어디 매장이나 구걸에서 먹어도 되지 않나요? 아, 이렇게 먹으면 감성 터진다고. 아무튼 그러한 이유로 이 등반길을 오르게 됐습니다. 순수로 이렇게 거칠어. 아무튼 중간에 멈춰서서 풍경을 보니 대학로의 풍경이 다 보이진 않고 건물 뒤통수만 보이는군요.
어머나, 어디 보시는 거예요?
에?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린 것 같지만 무시하고 쭉 가도록 하죠. 중간에 가다 매우 치명적인 벤치가 저를 유혹하였으나 저의 욕망을 억누르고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안 되네, 까비.
올라가는 길은 풀로 무성해 힐링하기 정말 좋았는데요. 이렇게 풍성한 풀잎이 모인 곳과 탈모가 버린 곳까지 정말 힐링하기 좋군요. 근데 왜 눈에서 땀이. 그렇게 한 삼 분을 더 걸어서 결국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성공했습니다. 앉을만한 곳이 없어 잠시 성곽 쪽으로 가서 풍경이나 잠시 구경하도록 하죠. 이 나무가 바로 그 풍경인데, 아니 뭔 보이는 게 공사판뿐이야. 살짝 옆으로 좀 가서 다른 각도에서 보도록 하죠. 그래, 이게 풍경이지. 이 멋진 풍경 한번 감상하고 가도록 하죠. 아무튼 그렇게 시간을 좀 보내고 나니 자리가 남게 되어 바로 앉았습니다. 어허, 바로 그 고운말. 드디어 이 맥날 세트를 깔 시간. 에헤이, 감티 다 떨어졌네. 이런 젠장. 다행히 몇 개만 떨어진 거였다. 일단 먹기 전에 세팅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맞나? 너가 선택한 길이다. 좀 식었으나 그럭저럭 괜찮은 맛. 다음은 햄버거. 더블 패티이기 때문에 고기 패티 두 개가 들어가 있다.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다. 근본적인 불고기 버거 맛이다. 영상 시작 단 이 분 이십오 초 만에 드디어 근황에 대해 이야기해본다. 근데 일단 한 입 먹고 Good. 아무튼 저는 뭐 안 죽고 잘 살아있고요. 고등학교 들어가는 이후에 공부 좀 해보겠다고 방송을 잠시 휴식했었는데 원하는 만큼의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제가 했던 노력이 다른 동급생 친구들에 비해 약했나 봅니다. 근데 그걸 알고 있는데도 마음 한켠으로는 좀 슬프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예전에 있었던 자신감도 꽤 많이 잃은 것 같고 저 스스로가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좀 헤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느끼고 있긴 하지만 저만 이런 상황을 겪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충분히 겪어봤을 일이기에 저 혼자서만 불만을 토로하기엔 아니라 생각해서 뭐라도 해봐야지 하는 생각으로 살아가는 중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이야기하고 나니 햄버거 처리가 완료됐네요.
위생을 철저하게.
뭔 모기 같은 소리가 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무시하고 다음으로 감튀를 처리하도록 하죠. 안돼, 먹히고 싶지 않아. 히히, 일로 와이.
그렇게 감튀는 말라 비틀어져 버렸다고 한다. 사, 살려줘. 말라 비틀어져 버린 감튀를 뒤로하고 콜라를 꺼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이리틀 소다 팝을 따 기존에 자리 치우고 들고 다니면서 마셔야겠습니다. 다 먹어라 이 자식아. 자기가 있었던 곳에 깨끗이 하고 떠나라. 오스트랄로 겜트쿠. 그럼 이제 진짜로 마이리틀 소다 팝을 따보도록 하죠. 이쪽은 성곽을 따라 걸을 수 있는 산책 코스인데 자연환경과 조화롭게 섞여서 아주 예쁜 산책로라는 생각이 듭니다. 산책로를 따라 쭉 걸으면 무슨 팔각정 같은 게 저 멀리서 보입니다. 팔각정으로 가는 길 옆에 다른 길이 있길래 한번 와봤더니 여긴 다른 풍경이 보이네요. 다시 돌아가서 팔각정으로 가는 길로 향했습니다. 여기서는 아래쪽 산책로와는 다른 매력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올라오면 눈앞에 이렇게 꾸며 놓았더라고요. 들어오면 이런 느낌입니다. 여긴 밤에 불 켜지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그러던 와중 전방에 쓰레기통 발견. 바로 아까 먹었던 햄버거 세트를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또 앞으로 좀 걸으면 뻥 뚫린 곳이 있어 다른 풍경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저 멀리에서 남산타워가 보이네요. 여기까지 올라오면 그 앞으로는 다른 곳으로 내려가는 길이라 다시 왔던 길 그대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오니 저기서 열심히 물고기분들이 릴스 촬영을 하고 계셨습니다.
짜봉 짜봉.
그렇게 다 마신 콜라도 쓰레기통에 버리고 다시 내려가는 길로 가니 야생의 길냥이가 나타났다. 사람들이 바로 앞에 있어도 자기 할 일을 하는 모습을 보니 사람을 한두 번 본 게 아닌 듯하다. 암튼 올라왔던 길을 따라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그동안 원하던 결과를 얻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기회란 것이 지금 당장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기에 한 달 뒤든 일 년 뒤든 언젠가 그 기회를 바로 잡을 때가 올 것이기에 지금 현재 좌절하지 않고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앞으로 나아갈 생각입니다. 저하고 비슷한 상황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사람은 다 같지 않기 때문에 같은 길을 가도 누군가는 쉽고 누군가에게는 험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때까지 스스로 버티면서 살아온 과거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 과거를 딛고서 저희는 앞으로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기회란 평등히 주어집니다. 그 기회를 얻는 대상이 누구든 상관없이 우리 모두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내일도 살아갈 힘을 얻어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나마 말로 여러분을 축복해봅니다.
뭔가 영상 분위기가 퐁당퐁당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의지를 얻으실지는 몰라도 이걸 보고 보기 전보다 그 마음이 가벼워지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을 살아가기로 다짐한 여러분들이 어제 여러분들보다 빛나길 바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만 겜바!